셀트리온 월요일 플러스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 제약은 플러스 일 점 공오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두 종목 모두 연이틀 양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저점을 확보, 구축해 나가는 모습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외국인들은 십구억의 매도, 기관 투자가들은 구십이억의 매수를 보였습니다. 제약 역시 연이틀 상승세를 보이면서 양봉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국인들은 사억의 매도, 기관들은 십억의 매수를 보였습니다. 셀트리온 오늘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습니다만 기관들은 연이틀 매수 우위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국인들은 오늘 만주의 매도입니다. 이에 따라서 구월 들어서 외국인들의 누적 매도는 십사만 천주대가 되는 것이고요. 기관 투자가들의 누적 매도 규모는 줄어들면서 육만 주까지 줄어든 모습이죠. 기관 투자가들의 매수는 다시 이어지는 모습이죠. 시장 전체적인 상황은 우려했던 것보다는 다행스럽게 코스피는 낙폭이 만회가 됐고요. 코스닥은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었죠. 시장 전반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다시 해보기로 하고요. 오늘 셀트리온은 보도자료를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에서 모건스탠리 컨퍼런스가 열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서 그룹의 비전을 발표를 했습니다. 바이오시밀러와 신약 개발 전략을 공개를 했고요. 에이디씨 등 신약 파이프라인 사 분기부터 순차적으로 공개 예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전체 매출액에 대해서도 삼조 오천억을 전망을 했고 내년에는 매출 오조 원을 목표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의외의 신사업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백 퍼센트 지분 자회사 형태로 해서 생산시설을 확보를 한다. 즉 공장을 새로 짓겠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해서 새로 짓는 공장은 씨디엠오 쪽으로 간다. 이것은 새로운 씨디엠오 회사를 설립하겠다는 이야기죠. 씨디엠오 사업을 신사업으로 하나 더 추가하겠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다가 엠앤에이 역시 적극적으로 고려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건스탠리 글로벌 헬스케어 컨퍼런스인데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모건스탠리가 주관을 하는데요. 바이오 쪽의 유망 기업들하고 글로벌 기관 투자가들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행사죠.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기관 투자가들의 투자를 많이 땡겨와야 되겠죠. 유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전을 발표를 많이 하는 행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그룹의 미래 성장 전략을 제시를 했는데 첫 번째 내용은요. 신약 파이프라인 그리고 후속 바이오시밀러 개발 상황에 대한 설명이었죠. 특히 신약에 대한 의미 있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셀트리온이 추진해왔던 에이디씨 쪽하고 다중항체 쪽에서 이천이십구 년을 첫 제품 상업화를 목표로 해서 에이디씨 신약 삼 종, 다중항체 신약 삼 종을 선정을 했고요. 요 여섯 개 가운데서 가장 빠른 것이 에이디씨 쪽에 두 가지라는 이야기죠. 올해 내로 사 분기부터 그 내용에 대해서 공개를 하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임상 절차에 돌입할 것이다. 사 분기니까요. 시월부터는 발표를 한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기존의 사업인 바이오시밀러에 대해서는요. 추가적인 파이프라인 차질 없이 출시할 것이란 이야기고요. 특히 바이오시밀러 산업 환경이 바뀌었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생존할 수 있는 기업은 견고한 포트폴리오, 파이프라인을 갖추고 있어야 되고 안정적인 공급망 그리고 판매망, 다제품 전략을 겸비를 해야만 살아남는 것이고 셀트리온은 이에 대해서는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죠. 특히 다제품 전략을 통해서 미국에서 피비엠과의 협상력을 강화를 해서 판매 효율성을 높인다는 계획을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리고 신사업에 대해서도 서 회장께서 이야기한 부분들은요. 짐펜트라에 대한 이야기죠. 올해 목표 이천오백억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 올해 전체 매출액 역시 목표했던 삼조 오천억은 무난히 달성이 가능하고 내년에는 오조 원까지 매출액을 넘볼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인 것이죠. 그 다음으로 이제 이야기를 한 것이 신규 사업에 대한 비전을 제시를 했는데요. 조금 의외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신규 사업과 관련해서 서 회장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서 제품 생산 캐파 확보를 위한 제조소 증설은 불가피하다. 즉 신규로 공장을 또 세우겠다 이런 이야기죠. 그런데 이번에 새롭게 만드는 공장은 국내 내지는 해외에서 할 건데 어디서 할 건지와 관련된 이런 결정은 연내에 마무리를 짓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신규 공장을 세우겠다는 이야기인데 신규 공장은 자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하겠다는 이야기죠. 셀트리온이 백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는 자회사를 설립한다. 그래서 요 자회사는 공장이잖아요. 요 공장을 씨디엠오 쪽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자회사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내년부터 씨디엠오 사업을 새롭게 추진을 하겠다는 이야기죠. 국내 공장이든 해외든 공장을 지어가지고 하는데 새로운 자회사를 만들겠다. 이 자회사는 셀트리온이 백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씨디엠오 사업을 새로 시작하기 위한 자회사를 만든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씨디엠오 사업을 내년부터는 추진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반도체로 비유를 든다면요. 대만의 티에스엠씨처럼 바이오 쪽도 씨디엠오 쪽이 전 세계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을 하고 이를 추진하겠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글로벌 top tier급 규모의 생산 capa를 구축을 한 뒤에 수요 기업의 필요에 따라서 맞춤 서비스 형태로 제공을 한다. 경쟁력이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동안 셀트리온은 개발, 임상, 생산, 허가, 판매 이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다 해봤잖아요. 노하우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가지고 씨디엠오를 하게 되면요, 수요 기업들한테는 충분히 맞춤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 있고 씨디엠오 쪽도 돈이 된다는 이야기죠. 미래를 위한 새로운 역량을 마련하는 계기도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엠앤에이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이죠. 기업 투자도 적극 고려하겠다. 기회가 찾아온다면 놓치지 않고 빠르게 진행할 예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보면요, 엠앤에이 쪽보다는 씨디엠오 사업 쪽으로 내년에는 더욱더 무게 비중을 두면서 추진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씨디엠오 분야도 유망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고령화 사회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요. 바이오 의약품들이 많아질 거란 말이죠. 따라서 이를 생산하기 위한 글로벌 공장, 이런 개념에서는 공급이 딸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 반도체 쪽에서의 대만의 티에스엠씨처럼요, 씨디엠오 분야도 향후 성장성은 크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발표 내용의 핵심은 현재 바이오시밀러 사업 분야에서도 환경이 많이 변했고 경쟁이 치열해졌지만 셀트리온은 살아남을 수 있다. 그 이유는 포트폴리오, 상업화 능력 등 핵심 경쟁력을 갖춘 소수기업이 시장을 선도를 하는데 충분히 셀트리온은 자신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두 번째로 신약 쪽에서도 이제 가시화가 되기 시작을 한 것이죠. 이십구 년 상업화를 목표로 해서 에이디씨 쪽의 신약 이 종을 올 사 분기부터 공개를 하겠다. 내년에 본격 임상을 하겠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신약 개발과 관련해서 지난 구월 오일자 현대차 증권의 자료를 보시게 되면요, 바이오시밀러는 신약 개발의 꿈을 꾸는가, 이런 제목의 자료였는데요. 마지막 부분에 가서 바이오시밀러로 정점에 도달한 항체 기술, 이제 신약을 바라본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차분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바이오시밀러 파이프라인으로 안정적인 캐시 카우 비즈니스와 성장력이 올라오고 있지만 결국 글로벌 제약사 규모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신약이다. 셀트리온이 강점인 항체 기술의 응용공학 분야에서 집중적으로 투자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으며, 현재 구성하는 바이오시밀러 산업의 핵심인 임상과 규제 분야에서도 충분히 인프라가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신약 개발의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얘기가요, 신약 개발에 대한 투자 성과가 가시화가 된다면 셀트리온의 직판 채널을 통해서 국내 제약사 중 최초로 글로벌 신약 판매를 직접 하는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래서 그동안의 바이오시밀러를 통한 모든 노하우들이 신약 개발에도 다 접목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요. 특히 임상이라든가 규제 이런 부분들을 다 경험을 했잖아요. 그리고 캐시 카우, 충분한 자금력이 된다는 것이죠.
이십구 년이 상업화의 목표니까요. 그때쯤 가게 되면 이제 직접 판매까지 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 이것은 국내 제약사 가운데서 신약 개발 그리고 직접 판매 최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씨디엠오 사업에 대해서는요. 현재 제삼 공장의 증설을 완료를 했잖아요. 특히 삼 공장은 사 분기부터 상업 가동이 되는 것이고요. 제삼 공장은요. 고농도이면서 저용량 제품 생산에 최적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죠. 후속 바이오 시밀러들을 생산할 예정이고, 그래서 짐펜트라를 포함해서 고수익성 제품들을 in-house 생산, 즉 자체 공장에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외주 씨디엠오를 주는 것보다는 원가율에는 좋은 것이잖아요. 이십오 년 내년부터 원가율에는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이죠. 이십오 년의 이익은 크게 증가할 수 있는 기틀이 마련이 된 것이죠. 여기까지 제삼 공장까지 자체적인 시스템으로 가는 것이고요. 이건 말고 내년부터 새로운 씨디엠오 사업을 추진을 하겠다는 이야기잖아요. 셀트리온이 백 퍼센트 투자하는 자회사를 통해서 씨디엠오 사업을 새롭게 또 하나 하겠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셀트리온의 미래 성장 전략에 대해서 모건스탠리 컨퍼런스에서 발표를 한 것이잖아요. 앞으로 추진해야 되는 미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는 셀트리온 그룹의 미래 상황에 대해서도 계속 주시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한 가운데서 지금 당장 현실은요, 시장 상황이 만만치 않다는 것이죠. 지난 주말 미국 시장 낙폭이 큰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낙폭을 만회를 합니다. 양봉으로 마감이 되었고 코스닥은 상승세로 반전이 되었죠. 우리 시장은 아직까지 안심하긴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직전 저점들은 지킬 가능성이 아닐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가운데서 시장의 돌파구는 바이오 쪽에서 나올 것이다. 오늘 바이오주 전반을 보시면요. 셀트리온도 양봉을 보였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 역시 보합이긴 하나 양봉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한양행은 큰 폭의 하락이었지만 에스케이바이오팜 역시 양봉의 모습을 보인 것이고요. 그리고 코스닥 쪽에서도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가 반등을 시작을 하는 모습이죠. 셀트리온 역시 지금 당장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저점을 확보해 나가는 과정인데 양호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는 다시 거래가 증가하면서 이십만 원대 회복 가능성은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또한 월봉상으로도 구월달 음봉으로 출발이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구월 하순으로 가면서 양봉으로 바뀌어나가는 모습이 나온다면은 팔월처럼 밑에 꼬리가 길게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시장의 컨센서스를 향해서 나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무엇보다도 시장 상황이 불안하지만 결국은 펀더멘탈, 실적 측면에서는 셀트리온의 상승 가능성은 충분한 근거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서서히 선도주로서 역할을 해나갈 가능성, 이런 측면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가지면서 상황을 보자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